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5일 금요일에 전해드리는 Btv 오후 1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화성 기아차 공장에서 차량 교통사고로 직원이 사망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화성서부경찰서는 어제 오후 5시 반쯤 공장 안에서 차량을 몰다 같은 회사 직원을 숨지게 한 혐의로 A씨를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보행 중이던 피해자를 보지 못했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기아차는 사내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다며 중대재해 발생을 공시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중앙정부 예산에 수원군공항 이전 갈등 관리와 경기국제공항 타당성 조사를 위한 용역 비용이 반영됐습니다. 세부적으로는 군공항 이전 갈등 관리에 2억 원, 그리고 경기국제공항 타당성 조사 용역비에 5억 원으로 총 7억 원입니다. 수원시는 중앙정부가 수원군공항 이전을 국가적인 과제로 인식하고 본격적으로 대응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경기국제공항 사전 타당성 용역에는 항공수요와 경제성 분석 등의 내용이 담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시작된 폭설로 경기 남부 지역에서 접수된 교통 관련 신고가 2,000건에 육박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찰이 일일이 신고를 점검한 결과 교통 불편이 1,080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제설 요청이 730여 건으로 뒤를 이어 총 1,900여 건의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도 이번 폭설과 관련해 응급구조 등 160여 건을 현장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밤사이 폭설과 한파로 수원시 구운사거리 인근 상수도 배관이 파열됐습니다. 수원시는 오늘 새벽 5시 15분쯤 동파 사고가 발생해 구운사거리와 인근 탑동 지하차도 등의 일부 차선을 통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원시는 복구 자재 수급에 어려움이 있어서 도로와 상수도 정상화까지는 다수 시간이 걸릴 것이라며 현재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흥바이오메디컬연구소가 시흥 배곧지구에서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시흥바이오메디컬연구소는 바이오 분야 국가인증과 유전자 치료제를 연구하는 시설로 오는 2029년까지 총 1,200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시흥시는 바이오 분야의 전문 인력 100여 명이 상주하는 산업의 중심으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생한 안양천 물고기 집단 폐사 사건과 관련해 환경단체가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성명을 내고 공사 현장 화학약품 유출로 집단 폐사 사건이 발생한 것은 심각한 환경재난이고 생태복원이 필요한 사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의왕시는 상황을 파악하고 경기도 특사경의 사건 관련 수사를 의뢰한 상황입니다.
김동연 지사의 사과 등을 요구하며 열흘째 단식을 벌이던 국민의힘 백현종 대표의원이 건강 악화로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백 의원은 어제 저녁 7시쯤 저혈당 증상이 심해져 구급차로 동수원병원으로 옮겨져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백 의원은 지난 25일 도지사 비서실장의 도의회 불출석 등에 항의하며 삭발과 함께 무기한 단식에 들어간 바 있습니다. 오늘 경기 남부 지역은 맑은 날씨의 기온은 영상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상 1도로 골목길 제설에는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몰 예상 시간은 5시 15분이고 밤에는 기온이 영하 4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Btv 오후 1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